안녕하세요 여러분, mccarsonworld의 써니예요. 오늘은 빨간색 색종이 두 장, 조금 큰 거, 그 다음에 작은 거. 이거는 리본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쓰다 남은 빨간색 보관해뒀다가 이건 쓸 건데요. 제대로 된 거, 완벽한 거 하나, 이건 선물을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쓰던 거 빨간색 하나. 자, 두 개 두 개씩을 가지고 산타클로스와 선물 상자를 만들 건데요. 간단해요. 5번 정도면은 한 가지씩 완성이 된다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일단 산타클로스 몸을 만들 거예요. 산타클로스 몸을 만들기 위해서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반을 접고, 저는 프린터를 다 써, 아, 뭐야, 색종이를 다 써가지고 사러 가기가, 그래서 프린터로 제가 직접 이건 빨간색 색종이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은 그냥 문구점에서 사셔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여기를 반을 접어주세요. 이건 산타클로스 몸이 될 거예요. 잘 따라서 해보세요. 빠르게 돌리지 않고 천천히 할 테니까 내일이나 다음에 또 저 산타클로스랑 같이 루돌프가 있으니까 루돌프하고 썰매도 또 올려드릴게요, 영상. 그러니까 나눠서 끊어 끊어서 할 테니까 여기 양 끝을 그 다음에 가위로 싹 접은 위치를 확인하고 가위로 딱 이렇게 해서 이건 접어주세요. 그럼 점점 몸이 완성이 돼가고 있네요. 그쵸? 자, 이렇게 하면 한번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팔이 되는 거예요. 산타클로스 팔. 귀엽죠? <laughs> 이렇게 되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귀엽게 해주시면 되고, 그럼 벌써 몸이 완성이 된 거예요. 산타클로스 몸. 잠깐 위에다 놓을게요. 산타클로스 몸 됐고, 얼굴은 세모로 처음에 접어야 돼요. 세모로. 그 다음에 여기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오늘은 다가오는 일요일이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게 산타를 접어줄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복잡하고 막 화려한 산타가 아니라 여러분과 같이 할 수 있는 산타를 만드니까 같이 해보세요. 자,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얼굴이 될 것 같죠, 모자라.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좀 더 현실적으로 솜을 붙인 것 같은, 그쵸? 모자에 솜 달린 거, 그게 표현이 되네요. 이렇게 하고 살짝 뒤집어줘서, 이렇게 하면 얼굴이 너무 뾰족해 보이니까 살짝 여기를 접어줄 거예요. 뒤집어서 여기 꼭지점 맞춰서 접어주고, 양쪽 다 똑같이 접어주셔야지 균형이 맞아야지 좀 더 이뻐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시 뒤집어서 여기 밑을 조금 접으면은 이제 얼굴 모양으로 돼요. 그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모자도 이렇게 하면은 꼬깔모자 안 같죠? 너무 뾰족한 꼬깔모자가 되니까 이렇게 접어서 옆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나중에 색종이로 오리거나 손방울 있으면 손방울 같은 거 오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붙이면 되는데 풀로 붙이셔도 되고 저는 풀이 아니라 테이프를 쓸게요. 손에 끈적이는 거 묻는 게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해서 테이프를 동그랗게 말았어요. 이렇게 해서 얼굴을 이렇게 다 붙여주고, 그 다음에 뒤집어가지고 까딱까딱거리는 거가 별로 싫어하니까 여기 떨어져 있는 부위는 전부 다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1차 완성이 됐네요. 그럼 아까 남았던 종이로 색종이 아무거나 남은 거 중에서 손을 만들 건데 이건 한 가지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장갑은 굳이 여러 가지 색깔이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큰 종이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뒷면만 사용하면 되니까 짜투리 있죠? 짜투리. 저는 이 핑크 색깔이 짜투리가 예전에 쓰던 게 남았네요. 여기다가 손 모양을 해서 뒤집어서 하얀색으로 해줄 거예요. 봅시다. 손은 너무 크지 않고 그냥 약간 둥글게 잘라주는 게 조금 이쁘죠. 이렇게 해서 반을 접어서 하면 두 조각이 나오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딱 잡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좀 이쁘겠죠? 이거는 사이에 붙이는 거니까는 이렇게 해서 풀이 날 것 같네요. 이거는 잠시만요. 풀을 손 앞뒤로 이렇게 해서, 만약에 장갑을 낀 손을 표현하고 싶으면 이걸 뒤집어가지고 핑크색으로 하셔도 돼요. 좋아하시는 색깔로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지금 살색이 없으니까 그냥 저는 하얀색으로 했어요. 그래서 꾹 눌러주고 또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양쪽으로 다 풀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다 풀칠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사이에다가 넣고 이렇게, 아이고 장갑 낀 거 핑크색 할 뻔했네. <laughs> 똑같이 기왕이면 똑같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산타는 손까지는 우선 완성이 됐네요. 그러면 얼굴을 그려줘야죠. 얼굴은 일단 눈은 눈썹, 웃는 거 이렇게 웃는 걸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 입은 예쁜 빨간색으로 해줄게요. 꼭 립글로즈 바른 것 마냥. 웃는 얼굴. 이렇게 빨간색이 거의 다 돼서 새로 산 빨간색으로 해야 되겠어요. 웃는 얼굴. 그 다음에 날이 추우니까는 살짝 연한 걸로 해서 볼터치. <laughs> 볼터치. 날 추워지면 우리 볼 좀 빨개지잖아요. 그쵸? 가까이 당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굴은 이렇게 지금 구성을 하고 있어요. 볼터치. 추우니까. 그 다음에 산타는 원래 할아버지니까 우리 살짝 연하게, 너무 세게 말고 살짝 연하게 수염을 그려줄게요. 올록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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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수염 하나가 그려져서 거의 할아버지로 변했네요. 산타클로스. 그러면 우선 산타는 여기서 완성이 되었답니다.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들고 갈 선물, 아, 여기 이거 안 해줬네요. 아까 그 핑크색 남았던 거여서 손방울 안 해줬어요. 모자에 솔방울. 동그라미를 급하게 하나를 오려줄게요. 동그라미를 정확하게 굳이 안 해도 돼요. 근데 만약에 진짜 정확하게 동그라미를 하고 싶다면 동그라미 펀치나 아니면 모양자나 아니면 연필로 그냥 이렇게 작은 거는 연필로 그린 다음에 오리셔도 돼요. 굳이 완전히 동그랗지 않다고 속상해 하실 필요 없어요. 동그란 모양만 조금 나오면 되는 거니까. 이것도 작기 때문에 풀로 붙여줘야겠어요. 자, 여기 끝에 이렇게 하얀색으로 붙여주면 꼭 손방울 달린 것 같죠. 그러면 잠시 산타는 여기 위에다 두고, 정말 간단하죠? 간단한 산타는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산타가 가져갈 선물 상자를 만들어 볼게요. 선물 상자는 뒤집어줘야 돼요. 리본으로 장식한 것처럼. 우선 네모를 접고 여기도 위아래 반대쪽도 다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무늬가 이렇게 생기죠. 이걸 따라서 이 안으로 접는데 이렇게 다 접으면은 그냥 하얀색 상자가 되니까 조금 남겨놓고 하면은 나중에 빨간 색깔 리본을 두른 상자가 돼요. 이렇게 점점 리본 무늬가 나오고 있죠. 그냥 조금씩 남겨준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끝에를 조금씩 접어주시면 진짜 상자 포장한 것처럼 돼요. 그래서 보자. 이거를 여기까지, 뒤에 여기 선까지 접어주세요. 그럼 완벽한 정사각형으로 선물 상자가 되겠죠? 봅시다. 어디 한번 해봅시다. 오, 예뻐라. 짜잔! 작은 선물 상자가 됐어요. 그러면 아까 여기 쓰다 남았던 빨간색으로 리본을 만들어 줄 건데, 똑같은 거 두 개를 만들 때는 반을 접어주세요. 아니다. 그러면 풀칠을 두 번 해야 되니까 그냥 리본을 그려주셔도 되고, 저처럼 그냥 좀 저기 하면은 그냥 그대로 그냥 오리셔도 되고, 이렇게 V 모양으로 해서 우선 잘라볼게요. 리본이 될, 자, 세모 모양으로 사다리꼴 모양으로 하고 여기를 또 잘라요. 이렇게 V 모양으로. <coughs> 아이고, 요즘 독감이 유행이라니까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V 모양으로 하고 그 다음에 위에를 좀 뾰족하게 잘라주면 선물을 포장할 수 있는 리본이 되겠죠. 너무 지그재그 많이 하면 더 이쁘긴 하겠지만 굳이 그렇게 복잡하게 안 해도 예쁘게 할 수 있으니까 과정이 너무 많아지면 더 복잡해지니까 이렇게 뒤집으면 빨간 색깔이 되죠. 그럼 이 끝에 풀을 붙인 다음에 여기 선물 상자 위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주면 빨간색 리본끈이 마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짜잔! 그건 산타 할아버지한테 줘야죠. 이거 배달 잘해주세요 하고 여기다 꼭 잡고 가세요 하고서는 산타 할아버지가 가지고 갈 선물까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여기 될 수 있으면 모자가 이렇게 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테이프나 풀로 붙여주면은 깔끔할 것 같은데, 테이프 동그랗게 하면은 테이프 그 부피만큼 또 뜨니까 풀로 여기를 좀 칠한 다음에 꾹 눌러서 딱 붙어있는 게 저는 깔끔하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는 벌써 완성이 됐네요. 동영상이 너무 길어지지 않게 산타 할아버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썰매랑 루돌프도 잠시 후에 제가 만드는 영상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 잠시만 기다리세요. 안녕.